네, 안녕하세요. 원주피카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라면 신차를 구입할 때 최대한 많은 혜택을 받기 원하실 겁니다. 그러면 신차를 가장 좋은 조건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자, 핸드폰을 구입할 경우를 예시로 들겠습니다. 저희 매장은 핸드폰을 구입하시는 고객님들께 데이터 요금의 25%를 약정 할인해드립니다. 혹은 공시지원금으로 40만원 깎아드립니다. 이처럼 얘기하는 곳이 있다면 바로 걸러야 하죠. 혹시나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공시지원금 요금제 약정 할인은 어느 핸드폰 매장을 가더라도 받을 수 있는 공통 혜택이에요. 고로 할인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통신사에서 지원해주는 할인이지 결국 매장에서 따로 할인을 해주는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할 경우 흔히 호구라고 하죠. 저는 2019년까지 호구였습니다. 얘기가 잠깐 샜지만 오토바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매장에서 구입하시면 warranty 2년 또는 35,000km 무상교환 서비스, 엔진오일 1회 무상교체, 그리고 취등록세를 지원해드립니다 라고 할 경우 과연 충분히 잘 샀다 라고 할 정도로 좋은 조건일까요? 야마하 홈페이지에서 검색해보시면 현재 진행 중인 바이크 프로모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이거 말고.
여러분들이 진짜 좋은 조건에서 구입하기 원하신다면 야마하 공식 프로모션을 제외한 매장 자체의 프로모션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프로모션이 확실한 곳에서 구입하시면 좋습니다. 자, 정리해보겠습니다. 최대한 신경 써드릴게요. 거르세요. 튜닝하시면 부품 어느 정도는 해드릴게요. 거르세요. 블랙박스 다실 때 공인비는 빼드릴 거르세요. R3는 근데 인기가 워낙 많은 기종.
걸러!
자, 매장 자체 프로모션이 있는 곳은 어떤 프로모션이 있는지 틀이 확실하게 잡혀 있습니다. 본인이 추가로 요구할 정도의 경험과 노련함이 없다면 특히 입문으로 신차를 구입하는 분들이라면 신경 써야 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야마하 사장님께서 직접 말씀해주신 정보인데요. T맥스와 N맥스를 제외한 대형 바이크 R3, MT-03, R6, R1 등은 올해 상반기까지는 21년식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반기부터 들어오고요.
유로 6 적용 때문에 들어오냐 마냐 했어가지고 뭐 아예 된 바이크
6 때문에. 예. 전반기는 못 들어오는 거 확실하고, 야마하뿐만이 아니라 모든 우리나라에서 판매하고 있는 바이크는 동일합니다.
R3 21년식은 디자인이 변경되지 않고 컬러 또한 그대로 유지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상반기까지는 20년식 재고로 판매가 이루어지면서 R3의 경우 매물은 충분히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R1의 프로모션이 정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야마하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고요. 중랑점 자체 프로모션으로 100만원 상당의 추가 튜닝을 지금 지원해주고 있는데 원주피카츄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튜닝 대신 바이크 값에서 그냥 100만원을 통으로 할인해준다고 합니다.
기간은 12월 4일부터 1월 29일까지.
29일까지
그래서 R1은 지금 소비자가 사실 수 있는 금액이 개별 소비세 플러스 취등록세 104만원까지 해서 총 2146만원.
해서 이건 거예요.
R1은 굿바이 프로모션도 받고, 만약에 나는 옵션 안 받아도 된다?
네.
100만원 할인도 해드릴게요. 단
아, 진짜요? 아.
원주 피카츄님을 통해서 오신 분들은 <laughs> 유명한 원주 피카츄님이야. 그래서 100만원 더 빼드리면 2046만원까지.
1046만 원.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원주 피카츄였고요. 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는 원주 피카츄가 되겠습니다. 그럼 안녕.